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쏙 서울신문입니다. 별장이라고 하면 휴식과 여유가 함께 떠오르는데 이제는 다른 이미지도 연상될 듯합니다. 유력 인사들이 들끓었다는 강원도 원주의 한 별장 얘기로 사회가 떠들썩한데요. 끝발 있는 기관의 고위 공직자들과 업자들이 벌이는 뒷거래 문제는 간간히 들려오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비윤리적인 지경인지는 미처 몰랐습니다. 성접대 의혹, 단순히 공직 후보자의 사퇴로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번 수사에서 한 점 의혹을 남기지 말아야 사회에 만연한 도덕 불감증을 치유할 길이 열릴 겁니다. SNS에서는 어떤 이슈가 화제가 됐을까요? 톡톡 SNS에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SNS에 나타난 목소리를 통해 한 주일 동안 뉴스의 흐름을 짚어보는 톡톡 SNS입니다. 이번 주에는 한만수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자진사퇴 등이 주요 이슈가 됐습니다. 한만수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자진사퇴에 따른 후폭풍이 거셌는데요. 특히 청와대의 인사검증 부실 논란이 더욱 증폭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 후보로 내정됐으면 해외 계좌도 사전에 말을 했어야지 어물쩍 넘어가 부임하면 오케이라고 생각했는가. 사퇴는 당연한 거고 수십억 해외 비자금 계좌를 샅샅이 조사해 탈세한 게 있으면 정확히 징수해야 한다. 박근혜 정부의 인사 실패를 보면서 이 정부의 실패를 예감한다. 시민사회의 복잡성을 불통, 독단, 일방의 리더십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는 등 날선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가 김재철 사장을 해임하면서 SNS도 들끓었습니다. 김재철의 부당한 탄압으로 해직된 MBC 기자들과 PD들은 복직돼야 하며 탄압에 동조한 임원진에게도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해임으로 면죄부를 줘서는 안 된다. 청문회와 국정조사를 통해 MB 정권의 언론장악 진상을 밝히고 업무상 횡령과 부당노동행위 등에 대해서도 수사해야 한다. 비리를 옆에서 보고도 세 번에 걸쳐서 부결시킨 방문진에게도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라는 등 후속 조치를 촉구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고 장준하 선생이 타살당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정밀감식 결과에 대해서도 장준하 선생 타살을 확인하는 데 흐른 세월을 역사라 부른다. 그날 타살당한 건 독립군과 민주화 운동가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이를 회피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대선 과정에서 천명한 국민 대통합 의지를 확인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등 다양한 의견이 표출됐습니다. 국정원 직원의 대통령 선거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또 다른 직원으로 추정되는 사람을 포착 수사를 벌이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음지에서 민주주의를 농락한 국정원을 해체하라. 국가의 최고정보기관이 조직적으로 선거에 불법 개입한 이상 대통령 선거 원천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 상황이다. 원세훈 국정원장과 관계자 전원을 구속하라는 등 분노가 쏟아졌습니다.
유력인사 성접대 의혹 수사도 여전히 뜨거운 이슈였는데요. 죄 없다고 주장한 자가 정말 죄가 없는지 궁금하군요. 이들은 성접대만 받은 게 아니다. 비리와 반드시 연결돼 있다. 자본주의는 공짜가 없다라는 등 비난과 의문 제기가 이어졌습니다. 이 밖에도 남북 긴장 상황, 일본 새 교과서 독도 영유권 주장 강화, 서울 노원병 보궐선거, 심재철 의원 국회 본회의장서 누드 사진 검색 등이 SNS의 이슈가 됐습니다. 학자금을 빌린 학생은 졸업 후 질이 낮은 일자리를 얻을 확률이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죠. 선거 때 반값 등록금을 외친 분들, 이런 소리 들리십니까? 톡톡 SNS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달 5일은 식목일입니다. 하루 나무를 심는다고 울창한 숲이 생기는 건 아니죠. 나무 심기를 생활화하기 위해 서울시가 365일 녹색 문화운동을 펼친다고 합니다. 성민수 PD가 전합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 시민들이 서울시청 광장에 모였습니다. 시민들은 시에서 나눠준 화분을 들고 미리 그려진 모양을 따라 대형 글자를 만듭니다.
좋아요. <laughs> 재밌고 그냥 꽃이 예쁜데요.
눈에 잘 보이는 곳에다가 물 자주 주고 관심 많이 가질 수 있게 가까운 곳에다가 심어서 가꾸고 싶어요.
지난 26일 서울시는 시민 주도형 캠페인 서울 꽃으로 피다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5년 신명나게 심어서 서울 도시 마을을 바꿔보겠다.
서울시는 4월 5일 식목일에만 열리던 행사를 식목월 개념으로 확대 해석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버려진 자투리 땅은 휴식 공간으로 변신하고 삭막한 철길은 꽃길이 됩니다. 콘크리트 일색인 보행로는 녹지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어플로 가상의 나무를 키우면서 해당 광고비로 실제 나무 심기에 도움을 줍니다. 이를 위해 서울시는 기존의 시 소유의 자투리 땅을 활용하거나 기업과 시민단체 등의 재능 기부를 통해 부족한 재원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서울시는 원활한 행사 정착을 위해 UCC 경연대회와 가족 화분 만들기, 우수 단체 시상, 화분 나눠주기 행사 등을 펼칠 예정입니다. 서울신문 성민수입니다.
세종청사 옥상은 그 길이가 1.5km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길고 넓은 옥상에 공원을 조성했더니 산책도 하고 도시락도 먹는 인기 장소가 됐다는데요. 류찬희 선임 기자가 소개합니다.
세종시 어진동 정부 세종청사 옥상에는 건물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산소 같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옥상정원입니다.
그동안 정부청사 옥상은 관리, 방호의 어려움을 내세워 24시간 자물쇠로 잠가놓는 출입 통제지역으로만 여겨왔습니다. 설령 개방한 곳이라도 콘크리트 바닥에 물탱크나 에어컨 공조 설비 등이 흉하게 들어서 접근이 꺼려지던 곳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옥상 전체가 휴식을 겸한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동에서 6동까지 모두가 연결이 되어 있고, 이곳은 각급 보안 시설로서 민간인이나 일반 단체는 개방을 하지 않으나 이곳을 찾은 민원인이나 공무원이 동행하면 이곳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공원에서 바라보는 조망도 보는 이의 눈을 시원하게 합니다. 사방이 훤히 트여 비학산과 호수공원이 손에 닿을 듯 바로 앞에 있습니다. 4에서 7층 건물 높이에 따라 조성돼 구릉도 있고 넓은 곳이 있는가 하면 오솔길도 나옵니다.
근데 세종시 전망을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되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요.
점심시간마다 여기 옥상을 걷는데요. 저기 총리실까지 한 바퀴 갔다 오면 소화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콘크리트 바닥에는 흙과 잔디를 깔고 나무와 꽃을 심었습니다. 예쁜 조경석도 눈에 띕니다. 한쪽에서는 복잡한 업무에 시달린 공무원들이 기지개를 켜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옥상 정원은 휴식 장소, 제2의 회의 장소, 때로는 식당으로도 이용됩니다. 머리를 식힐 겸 올라온 공무원들은 현안 문제를 놓고 대화를 나누기도 하며 점심시간에는 도시락을 먹기도 합니다. 1단계 청사 옥상 정원은 길이 1.5km, 넓이 32,000제곱미터로 국내 최대 옥상 정원입니다. 2014년 완공되는 2단계 청사와 2015년 짓는 3단계 청사의 옥상이 하나로 연결되면 길이만 3.7km에 이른다고 합니다. 서울신문 유찬입니다.
한 지상파 개그 프로그램에서 세바스찬이란 이름으로 인기를 얻은 개그맨 임혁필 씨 기억하시나요? 대학에서 서양화를 전공했다는데요. 그런 예술적 끼를 살려서 샌드 아티스트로 변신했다고 합니다. 박홍규 PD가 만났습니다.
지상파 방송의 한 개그 프로그램에서 세바스찬이란 이름으로 유명했던 개그맨 임혁필. 양악수술 후 말끔한 모습의 샌드 아티스트로 변신했습니다. 서양화를 전공한 미술학도답게 주체할 수 없는 예술에 대한 끼를 발산하고 있는 그를 만났습니다.
뭐 좋아져 보인다는 분들도 있고 뭐 옛날하고 똑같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뭐 치료 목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는 크게 개의치는 않아요.
그의 나이 41, 오감이 발달한 요즘 젊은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야 하는 개그의 부담감, 그리고 개그가 아닌 다른 분야에서 잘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이 샌드 아티스트로 변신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람의 인생과 좀 비슷하지 않나. 마치 대통령을 역임하고 뭐 슈퍼스타고 이름을 날렸어도 그 사람들도 똑같이 죽음을 맞이하잖아요. 그래서 생을 마감하고 싹 사라지는 것처럼 모래 그림으로 샌드 애니메이션으로 멋진 그림을 그려놔도 싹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대가들의 작품이 남아있지만 이 모래 그림은 아무리 잘 그린 사람이 그렸어도 사진으로 아닌 이상은 사라지는 게 사람의 인생과 닮았고 그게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지난해 11월엔 2013년 대입 수험생들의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샌드 애니메이션을 선보였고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개그맨 임혁필이 아닌 샌드 아티스트로서의 임혁필을 각인시켰습니다.
도 있고, 그래서 공연 활동은 거의 매일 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어떤 분들은 제가 샌드 애니메이션 한다고 그러면은 놀라세요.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에이, 어설프게 하겠지 뭐 이러시는데, 저는 뭐 공연 3년 내내 똑같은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laughs> 뭐 샌드 애니메이션 쪽으로도 잘 하죠. 그래서 그거를 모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알리려고 나간 거였어요. 고등학교 때 미술부를 갔는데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미술이 좋아서 갔는데 <laughs> 탁월하게 잘 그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아, 넌 미대를 가는 게 낫겠다. 보아하니 공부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직업을 찾는 거구나. 그때 그냥 알았어요.
하지만 그는 겸손합니다. 이 일을 직업으로 하고 있는 선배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 때문입니다. 연예인이란 이름 하나만으로 그들보다 대접받는다는 느낌은 늘 부담감으로 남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지금 연예인 화가들 계시잖아요. 뭐 거론하면 다 아시는 그런 분들이 자신의 그냥 가지고 있는 인지도만 가지고 그림을 그린다면은 기존의 예술가들이, 화가들이 아, 우리는 평생 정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예고를 가고 예중을 가고 그 다음에 미대를 가고 이렇게 몇십 년을 그림을 그렸는데 중간에 포기하는데 저 사람들은 정말 연예인이 됐다는 이유로, 연예인이라는 사람들이 다 알아보는 이유로 그림을 좀만 그려도 이슈가 되고 어디서 전시를 해준다고 그러고 그랬을 때 아, 과연 저도 연예인인데 조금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지난 23일 대전문화예술의 전당에서는 오페라단과 함께 선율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환상의 샌드 애니메이션으로 노래와 모래의 앙상블을 선보였습니다.
근데 샌드 애니메이션은 음악이 제가 볼 때는 한 50% 차지해요. 그림도 그림이지만. 근데 그 음악이라는 게 맨날 MR 틀어놓고 제가 행사를 하거나 공연을 했는데 라이브라면은 더더욱 새롭지 않을까 해서 글쎄 무슨 이것도 하나의 콜라보레이션이 <laughs> 아닐까 그런 생각으로 흔쾌히 좋습니다라고 했어요. 전용관을 갖는 게 꿈이에요. <laughs> 샌드 애니메이션이든 아까 말씀드렸던 퍼포먼스 쇼를 정말 그걸로 전용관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올 수 있고,
개그와의 전쟁이란 이름의 개그 서바이벌 오디션 등을 통해 신인 개그맨, 개그우먼 지망생들이 일반 관객과 만나 끼를 발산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임혁필. 앞으로 그의 행보를 기대합니다.
정말 그 개그맨이 아니라 오늘은 이렇게 샌드 애니메이션 아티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요. 샌드든 개그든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서울신문 박홍규입니다.
서울의 명소를 탐방하는 VISIT SEOUL. 이번 시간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마지막 청사인 경교장을 찾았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거주하다 서거한 곳이기도 한데요. 서거 현장을 재현하면서 만든 창문의 총탄에서 역사의 비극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호준 선임 기자가 소개합니다.
경교장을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마지막 청사이자 백범 김구 선생이 거주하다 서거한 곳인데요. 그 경교장이 64년 만에 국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은 김구 선생이 서거한 뒤 미군 주둔지, 주한 대만 대사관저를 거쳐 병원 건물로 사용되다 최근 복원해서 공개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역사의 현장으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종로구 새문안로에 있는 강북 삼성병원. 지상 2층 지하 1층 구조의 경교장으로 들어서면 먼저 영상실과 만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영상을 통해 경교장을 상세하게 안내해줍니다. 입구에서 왼쪽으로는 국무위원회 등 임시정부의 회의가 열렸던 응접실이 있는데요. 당시의 회의 장면을 사진 자료로 전시해놓아서 마치 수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른쪽에는 임시정부의 대외적 홍보를 담당했던 선전부 사무실이 있습니다. 김구, 엄항섭, 선우진 등 경교장에서 오랫동안 활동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시해 놓았습니다. 맞은편에 귀빈식당도 눈에 띕니다. 1945년 12월 2일 김구 주석이 광복을 맞아 조국에 돌아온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과 한자리에 모여 공식 만찬을 열었던 곳입니다. 당시의 장면을 요인들의 음성으로 재현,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국 땅에서 따뜻한 밥 한 끼 먹는데 이 꼬박 27년이나 걸렸으니 말입니다.
이곳은 김구 선생이 서거했을 때 빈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김구 주석의 집무실과 침실, 서거한 공간, 서재 등이 있습니다. 김구 주석 집무실은 일식 다다미 방으로 돼 있는데 사진을 근거로 재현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옆에는 조촐하게 꾸며놓은 침실이 있습니다. 김구 선생이 서거한 2층 집무실 복도 창문에는 서거 당시 총탄 자국을 재현해 놓아 역사의 비극을 두 눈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 원형 전시실인데 당시 욕실로 쓰던 공간입니다. 건축 당시의 벽체, 창문, 타일 등이 모두 그대로 남아있어 경교장의 건축 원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2층에도 김구 선생이 주요 인사들과 면담하고 국무위원회를 주관했던 서재가 있는데 천장, 바닥, 벽난로 등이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임시정부 요인과 수행원들이 환국해서 머물던 숙소도 있습니다. 이번엔 지하 전시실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시실은 총 3곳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제1전시실에서는 경교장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광산업으로 큰 부를 축적한 최창학에 의해 건립되고 1945년 임시정부 요인들이 환국하자 이들을 환영하기 위해 제공한 사실과 복원하기까지의 과정 등이 기록돼 있습니다. 제2전시실에서는 임시정부가 걸어온 길을 당시의 신문기사, 관련 자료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시유물 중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속옷에 빼곡하게 글씨를 써놓은 밀서입니다. 이 밀서는 1948년 2월 3일 북한 내 민족진영 비밀조직원들이 김구, 이승만 두 지도자에게 북한 내 동향을 보고하고 남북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탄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3전시실은 자서전, 회중시계 등 김구 선생의 유품과 경교장에 돌아온 임시정부 요인들에 대한 정보검색 코너가 있습니다.
이 전시실에서 특히 눈에 띄는 유물은 김구 선생이 집무실 복도 책상에서 안두희에게 암살당했을 때 입었던 피 묻은 옷입니다. 목과 가슴 부위, 소매 등 곳곳에 혈흔이 남아있어 당시에 참혹했던 상황을 짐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경교장은 매주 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아득한 과거만 역사는 아닙니다. 우리의 근현대사에서도 배우고 교훈으로 삼을 것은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마지막 청사이자 김구 선생의 숨결이 배어있는 경교장을 찾아가 봐야 할 이유입니다. 서울신문 이우준입니다.
최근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국 곳곳에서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런 건조한 날씨가 계속될 전망인데요. 산불과 시설물 관리에 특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오늘 TV쏙 서울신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